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서 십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으로 그 우상의 수효대로 보응하리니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바벨론 포로 시절 이스라엘의 장로들이 선지자 에스겔 앞에 앉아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듯 보였습니다. 겉으로는 경건한 모습이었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마음속을 꿰뚫어 보셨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듯 보였지만 그들의 마음에는 우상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이 우상은 단순한 형상이 아니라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의지하는 모든 것입니다. 돈, 명예, 심지어 가족이나 자신의 지혜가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예배와 행위보다 마음 깊은 곳, 왕의 자리에 무엇이 있는지를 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겉모습이 아닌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심을 늘 기억해야 합니다. 마음의 우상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갈라놓습니다. 마치 사랑하는 이와 대화 중에 스마트폰만 쳐다보는 것처럼 우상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게 합니다. 기도는 공허하고 말씀은 깨달음이 없으며 영적인 감각은 무뎌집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친밀한 관계를 원하시지만 우상은 그 통로를 막아버립니다. 하나님은 우상을 단호히 지적하시지만 우리에게 소망의 길을 열어주십니다. 회개로 내 마음의 왕좌에서 우상을 끌어내리고 하나님을 다시 모실 때 하나님께서는 언제든지 당신의 백성으로 받아주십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우리가 온전하게 돌아오기를 간절히 기다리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내 백성으로, 당신을 우리 하나님으로 삼는 사랑의 관계로 부르십니다. 우리의 중심을 점검하여 하나님 아닌 것을 단호히 내려놓고 주님만이 나의 왕이십니다 라고 고백합시다. 회개로 돌아온 자리를 하나님께서는 더욱 큰 은혜로 채워주십니다. 우리 모두가 오직 그분만으로 만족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